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 가운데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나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은혜로운 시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요즘 우리나라도 국회의원 선거로 인해서 매우 어수선합니다. 아주 아주 오래전에 제가 정치에 대한 회의가 느껴져서 영 마음이 상해할 때 직접 정치를 하고 계시는 한 정치인께서 제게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목사님, 저도 정치를 하고 있지만 사실은 정치하는 사람들 아주 나쁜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뽑아야 되기 때문에 선거는 그저 덜 나쁜 사람 뽑는 거라고 생각하세요 라고 저한테 웃으면서 말씀하시던 것이 기억이 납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 선거가 차악을 뽑는 그런 선거가 되어버리고 말았어요. 또 그러니까 어떤 정치인은 차악을 뽑는 선거가 되어버리면 정치가 차악이 되기 때문에 최선의 것을 뽑아야 합니다. 뭐 이렇게 말하는 것도 들었습니다. 우리나라 위정자들이나 정치인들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고 백성을 사랑하는 그런 분들이 선출돼서 대한민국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그리고 아주 국민들이 살기 행복한 그런 나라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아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말씀은 시편 오십팔 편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너희 통치자들아, 너희가 정말 정의를 말하느냐? 너희가 공정하게 사람을 재판하느냐? 그렇지 않구나. 너희가 마음으로는 불의를 꾸미고 손으로는 이 땅에서 폭력을 일삼고 있구나. 악한 사람은 모태에서부터 곁길로 나아갔으며 거짓말을 하는 자는 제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빗나갔구나. 그들은 독사처럼 도끼가 서려 귀를 틀어 막은 귀머거리 살무사처럼 마술사의 홀리는 소리도 듣지 않고 능숙한 술객의 요술도 따르지 않는구나. 하나님, 그들의 이빨을 그 입안에서 부러뜨려 주십시오. 주님, 젊은 사자들의 송곳니를 부수어 주십시오. 그들을 급류처럼 흔적도 없이 사라지게 해 주십시오. 겨누는 화살이 꺾인 화살이 되게 해 주십시오. 움직일 때 녹아내리는 달팽이같이 되게 해 주십시오. 달을 채우지 못한 미숙아가 죽어서 나와 햇빛을 못 보는 것과 같이 되게 해 주십시오. 가시나무 불이 가마를 뜨겁게 하기 전에 생것과 불붙는 것이 강한 바람에 휩쓸려가게 해 주십시오.
의로운 사람이 악인이 당하는 보복을 목격하고 기뻐하게 하시며 악인의 피로 그 발을 씻게 해 주십시오. 그래서 사람들이 과연 의인이 열매를 맺는구나, 과연 이 땅을 심판하는 하나님은 살아계시는구나 하고 말하게 해 주십시오. 아멘. 오늘은 시편 오십팔 편이에요. 시작은 통치자들아 하는 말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통치자들이란 말은 꼭 무슨 나라를 다스리는 왕 또는 대통령 같은 존재만이 아니라 힘을 가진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통칭해서 통치자들아 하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 많이 그 인용되는, 저도 뭐 우리나라 헌법이 어떻게 생겼는지도 모르지만은요, 하도 방송이 많이 나오니까요. 나오는 우리나라 헌법 제일 조 이 항의 내용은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뭐 이런 말이에요. 새삼스럽죠? 사실 우리가 추구하고 있는 민주주의란 말은 그리스어로 데모, 데모크라티아라는 말에서 어원이 돼서 나오는 말인데요. 이때 데모라는 말은 국민이라는 뜻이고요. 크라티아라는 말은 지배한다 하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민주주의, 데모크라티아는 국민이 지배한다 하는 뜻입니다. 우리나라 헌법 일 조 이 항에 있는 것과 같이요. 그래서 통치자들은 국민으로부터 위임받은 권력으로 국민을 위해서 사용해야 하는 것이에요. 그런데 국민으로부터 위임받은 권력을 국민을 지배하고 통치하고 그 힘을 폭력으로 사용하는 것은 대단히 잘못된 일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신앙인들은 좀 다르죠? 우리 신앙인들은 모든 권력은 하나님께로부터 나오는 것이에요. 세상의 모든 통치자들의 권력은 하나님으로부터 위임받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마땅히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공평과 정의로 섬겨야 하는 것이에요. 근데 오늘 본문에서 일 절 보면 너희 통치자들아, 너희가 정말 정의를 말하느냐? 너희가 공정하게 사람을 재판하느냐? 그렇지 않구나. 너희가 마음으로는 불의를 꾸미고 손으로는 이 땅에서 폭력을 일삼고 있구나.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세상 통치자들이 하나님께로부터 위임받은 권력으로 도리어 하나님이 사랑하는 백성들을 불의와 폭력으로 다스린다는 거예요. 여기서 묻죠. 너희가 정말 정의를 말하고 있냐? 너희가 정말 공정하게 사람을 재판하느냐? 요즘 뭐 공평과 상식 뭐 이런 말이 있지만 말을 그렇게 하느냐? 근데 실제적으로 어떻단 말이에요? 마음으로는 불의를 꾸미고 손으로는 폭력을 행한단 말이죠.
말은 국민을 위해서 국민을 사랑하고 이렇게 말하면 속으로는 자기의 이익, 사익을 추구하고 속으로는 그저 뒤에서는 폭력으로 사람을 위협하고 겁박하는 일들을 한다는 말이에요. 참 잘못됐죠. 삼 절 말씀, 악한 사람은 모태에서부터 곁길로 나아갔으며 거짓말을 하는 자는 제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빗나갔구나. 그들은 독사처럼 도끼가 서려 귀를 틀어 막은 귀머거리 살무사처럼 마술사에 홀리는 소리도 듣지 않고 능숙한 술객의 요술도 따르지 않는구나. 여러분이 빗나갔다, 어긋났다는 말이 나오는데 이것은 죄의 하마르티아, 과녁을 빗나갔다 하는 말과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곁길로 가버린 거예요. 하나님의 뜻대로가 아니라 빗나간 화살이 되어버리고 만 겁니다. 늘 하나님의 뜻을 어그, 어깃장나게 하고요. 또 그들은 늘 이 악한 사람들은 항상 독사는 독을 품고 있잖아요. 이 악한 통치자는 늘 속에 독을 품고 있는 겁니다. 근데 여기 재미있는 표현이 귀머거리 살무사처럼, 저는 뭐 그 살무사가 귀머거리가 있는지 없는지는 모르겠지만 표현은 그래요. 귀머거리 살무사처럼 마술사의 홀리는 소리도 듣지 않고 능숙한 술객의 요술도 따르지 않는다. 여러분 가끔 영화 같은 데 나오고 보면 그 항아리 속에 이 살무사와 같은 독사가 있어서 이 요술사들이 마술사들이 피리를 불면 나와서 춤을 추잖아요. 근데 이 살무사가 귀가 먹었단 말이에요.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귀가 먹었으니까 피리를 불어도 소리가 들리지 않으니까 제멋대로란 말이죠. 다시 말하면 누구도 통제할 수 없는 존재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악한 통치자들은 누구의 말도 듣지 않습니다. 통치가 불가능해요. 얼마나 불행합니까? 그런 통치자 밑에 있는 백성들은 얼마나 불행해. 아무도 어떻게, 어떻게 할 수가 없는 존재란 말입니다. 오늘날에도 악한 통치자들, 권력이 있는 사람들, 돈 있는 사람들, 그들의 타락상과 악함은 어떻게 통치가 안 돼요. 여러분, 마치 만화나 영화에서 볼 것 같은 그런 상상의 모습들이 상상만이 아니라 실제 일어나는 것이란 말이에요. 이들의 그 타락상은 보통 픽션, 그러니까 상상으로 만들어낸 것인데 넌픽션, 실제로 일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 범인들의 상상을 초월한 악하고 추악하고 더러운 모습들이 이러한 권력가들, 부자들 속에서 일어나고 있고, 우리 범인들은 감히 상상도 못하고 꿈도 못 꾸고 생각도 못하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우리나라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육 절 말씀. 하나님, 그들의 이빨을 그 입 안에서 부러뜨려 주십시오. 주님, 젊은 사자들의 송곳니를 부수어 주십시오. 그들을 급류처럼 흔적도 없이 사라지게 해주십시오. 겨누는 화살이 꺾인 화살이 되게 해주십시오. 움직일 때 녹아내리는 달팽이같이 되게 해주십시오. 달을 채우지 못한 미숙아가 죽어서 나와 햇빛을 못 보는 것 같이 되게 해주십시오. 가시나무 불이 가마를 뜨겁게 하기 전에 생것과 불붙는 것이 강한 바람에 휩쓸려가게 해주십시오. 그랬어요. 그러니까 뭐 한마디로 말하면 악한 사람들 망하게 해달라는 말인데요. 마치 이빨 빠진 사자들처럼 힘을 잃어버리게 만들어 주시고, 이 건청들, 비가 오면 물이 흘렀다가 흔적 없이 사라지는 것처럼 이들도 그저 사라져버리게 해 주시고 하는 말씀이에요. 그리고 겨누는 화살이 꺾이는 화살이 된다는 건 뭘 목표로 해서 겨누거든 화살 꺾어버리라는 말씀이에요. 또 뿐만 아니라 녹아내리는 달팽이처럼 그들의 모든 권력도 힘도 돈도 다 녹아 없어지게 해주시고, 미숙아로 태어난 아이가 죽은 것처럼 참 좀 끔찍한 얘기지만 이들도 그와 같이 햇볕도 못 보게 해 주시고, 강한 바람에 불이 휙 하고 꺼져버리는 것처럼 그들을 일순간 사라져버리게 해달라는 기도예요. 그러니까 뭐 한마디로 다시 정리해드리면 그들이 가지고 있는 힘과 권력과 재물들이 순식간에 녹아 없어지고 사라져버리게 해달라는 이 시편 기자의 기도입니다. 근데 그 다음에 보면요, 그 기도가 이루어질 것을 믿고 고백하고 있는 그 다음 절이에요. 십 절 십일 절이죠. 의로운 사람이 악인이 당하는 보복을 목격하고 기뻐하게 하시며 악인의 피로 그 발을 씻게 해 주십시오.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우리가 기도한 대로 된다면 의인들이 악인이 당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꼭 기뻐한다는 것보다는 그런 것처럼 되게 해달라는 말이고요. 그들의 피로 발을 씻게 해달라. 너무 끔찍하지만 그와 같은 것처럼, 그 표현이 그렇게 한 것이죠. 되게 해달라고 그러면서 그 왜 그렇게 해야 되느냐? 십일 절. 그래서 사람들이 과연 의인이 열매를 맺는구나. 과연 이 땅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은 살아계시는구나 하고 말하게 해주십시오. 두 가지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들이 정말 그렇게 돼서 첫째는 의인의 열매를 맺는구나. 의인의 기도가 열매를 맺는구나. 아, 사람들로 하여금 아, 저 모습을 보니까 과연 의인은 승리하는구나. 이거 사람들이 알게 해달라는 거예요.
또 두 번째는 그 모습을 아, 심판하시는 하나님이 살아계시구나. 저렇게 악하게 구는 사람 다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구나. 이것 알게 해달라는 기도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땅에 악한 통치자들이 하나님으로부터 위임받은 힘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사람들을 사랑하고 섬기는 데 사용하지 아니하고 그들의 폭력과 부정과 공의롭지 못한 자기들의 사익을 위해서 그것을 사용함으로 말미암아서 이 땅에 믿음으로 살고 의롭게 살고 정직하게 살고 공, 또 공의를 부르짖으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이 땅에서 고통을 당하고 살지만 하나님이 반드시 그들을 심판하실 것입니다. 그들은 의인들의 부르짖음 소리와 기도 소리를 하나님이 들으시고 응답하시고 열매를 맺게 하시고 심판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이빨 빠진 사자처럼 되게 하실 것입니다. 그들은 흔적처럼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그들이 아무리 목표로 해도 그 모든 것은 수포로 돌아가고 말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이 휙 한번 바람 불면 다 사라져 버릴, 돈도 힘도 순식간에 사라져버릴 존재가 되어버리고 말 것입니다. 그리하여 사람들로 하여금, 많은 사람들로 하여금 아, 의로운 자가 결국 승리하는구나, 심판하신 하나님은 살아계시다는 걸 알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역시 또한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우리도 우리가 가지고 있는 물질도 우리가 가지고 있는 힘도 내가 뭐 그런 뭐 권력가들이나 뭐 부자들에 비해서는 뭐 조족지혈이지만은 아무것도 아니지만은, 그러나 우리가 가지고 있는 물질도 우리가 가지고 있는 힘도 그리고 내 생명까지도 하나님이 나에게 잠시 맡겨둔 것입니다. 그걸 가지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사람들을 사랑하고 섬기는 데에 사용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렇게 살아서 여러분들이 승리하시고 여러분들의 기도가 응답됨으로 말미암아서 아, 의인은 믿음으로 산다는 말씀처럼 믿음으로 살아서 승리하는 것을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주게 될 것이며, 이를 통해서 아, 하나님은 살아계시다, 여기 현재 이 순간에 역사하고 계시다고 많은 사람들에게 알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로부터 위임받은 힘과 권력을 가진 통치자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사람들을 사랑하고 섬기는 데 사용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자기들의 권력을 휘두르며 폭력적으로 사용하며 사익을 추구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는 모습들을 봅니다. 주님, 그들의 권력은, 그들의 물질은 물처럼 녹아져 버리게 하여 주옵시고 바람 한번 불면 꺼지는 불처럼 사라져 버리게 하여 주옵소서. 그들의 시도는 다 그들의 화살을 꺾어버리게 하여 주옵시고 이빨 빠진 사자처럼 모든 힘을 잃어버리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또한 역시 하나님 주신 힘이 있다면, 물질이 있다면, 생명이 있다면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하나님께는 영광, 하나님의 사랑하는 사람들을 섬기며 사랑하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해주셔서 하나님은 과연 살아계시다 하는 것을 우리의 삶을 통하여 외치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참 여러분, 우리나라 정치를 봐도 그렇고 세계적인 모습을 봐도 그렇고 이, 이 악한 통치자들, 독재자들, 전쟁을 일으키고 하나님으로부터 위임받은 힘을 가지고 민주주의 절차를 통해 국민에게 위임받은 힘을 가지고 오히려 그 국민을 지배하려 들고 하인 취급하려 드는 이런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그들을 이빨 빠진 호랑이처럼 만들 것입니다. 그들의 힘과 권력과 물질은 물처럼 녹아져 버리고 그들의 시도는 꺾인 화살이 되고 말 것입니다. 흔적도 없이 사라지며 하나님 입김 한번 휙 하고 불면 한순간에 사라질 것입니다. 여러분, 너무 낙심하지 마시고 너무 절망하지 마시고 의인의 기도는 반드시 응답될 것입니다. 그들의 심판을 보면서 사람들로 하여금 아, 믿음의 사람들의 기도가 이루어진다는 것을 알게 하게 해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그런 사람들이 심판받음으로 말미암아서 아, 심판하신 하나님은 살아계시다는 것을 또 증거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가진 힘과 권력이 있다면 역시도 마찬가지로 주님을 위해서, 주의 영광을 위해서, 주님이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섬기며 사랑하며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행복하시고요. 좋은 일이 가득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